북한산 국립공원.
안녕하세요, 여러분. 좀 시끄럽네요. 오늘 읽을 책을
오늘은 유튜브 친구인 아- 누구십니까?
아리나 씨예요.
아리나 씨가 목소리 출연하기로 했습니다.
같이 송추 계곡이라는 곳에 왔어요.
송추계곡에 와서 지금 저희는 송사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읽을 책은 에?
송사리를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내 머리 자르다니.
송사리가 지금 여기 많이 있습니다. 무려 다섯 마리입니다. 조금 있으면 100마리가 될 것 같아요. 너무 쉽게 잡고 있습니다.
저랑 아리나 씨가 무려 한 시간 동안이나 송사리 잡으러 떠났는데 하나도 안- 못 잡았거든요. 근데 차라리 여기 가까운 데에 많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나 엄청 빨리 잡은다고요.
자, 오늘 읽을 책은 제목은 뭡니까?
신드바드의 모험.
원작 누구야? 아라비아 민담, 그림 장서인, 엮음 꿈바라기, 보물상자 똥똥 세계명작 동화, 한국가우스 넘겨주세요.
아라비안 나이트 말하는 건가 봐요. 아라비안 나이트. 자, 깽깽.
신드바드의 모험.
빠밤.
난,
그럼 등장인물은
신드바드가 근데
왜?
신드바드겠죠.
근데 신드바드가 꼭 한국 사람처럼 생겼어요.
응?
그러게요.
우리나라에서 펴낸 책이라서 그런가 봐요.
아니면 아라비아 쪽이라서 그런가. 바그다드가 어디 거죠? 아, 이게 어느 나라 건지 보면은 서아시아 거래요.
이라크의 수도가 바그다드입니다, 여러분.
이란, 이라크, 시리아, 이집트 등 서아시아 지역에서 예로부터 경건해
여러분 잠시만요. 송사리가 잡힌 관계로. 다시.
현대해봐.
여러분 잠깐 사이에 송사리가 또 한 마리 잡혔습니다. 어?
와, 저기 있네요, 저기에. 보이시나요, 여러분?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송사리가 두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두 사, 아무튼 두 마리 무조건 있습니다. 아까 봤거든요.
잘 찾아보세요. 있습니다. 자, 빨리.
있습니다.
일단은 다시 책을 읽어보도록 하죠.
자, 책을, 책은 그대로 아까처럼 하면 됩니다. 읽어주세요.
이곳 바그다드는 너무 지루해. 저 바다를 건너면 얼마나 신나는 세상이 펼쳐질까?
신드바드는 바닷가에 서서 생각에 잠겼다가 선원이 되기로 결심했어.
오, 선원이 된다고요? 시험 봐야 되죠.
정말 계곡이라 시끄럽군요.
선원이 된 신드바드는 바닷물이 철썩거릴 때마다 마음이 설레었어. 그러던 어느 날, 신드바드와 선원들은 커다란 섬을 발견했어.
와, 드디어 육지가 나왔어. 저기서 쉬었다 가자.
오랫동안 육지를 밟지 못한 선원들은 모두 환호했지.
작지만 그래도 나무가 엄청 많은 섬이네요.
우와. 우와.
갈매기들이 많네.
선원들은 섬에 올라 불을 피워 요리를 하고 나무의 열매를 땄어.
코코넛.
신드바드도 단단한 열매를 촉 땄지.
아유, 파인애플인가? 파인애플이 아니고 야자수구나.
저기 코코넛, 코코넛인가?
코코, 코코넛에서 빨간 게 나오네.
계속 읽어주세요.
그런데 신드바드가 열매를 쪼개려고 커다란 칼을 내리치자 땅에서 빨간 피가 솟구치더니 섬이 흔들리기 시작했어.
어? 땅에서요? 어?
어?
그리고 거대한 파도가 일며 바닷물이 섬으로 싹 밀려들었지.
이거 우리가 여러분 이거 우리가 아는 스토리 있죠? 이 섬이 바로
이 섬이 바로 동물이군요.
고래라는 거!
흰수염 고래다.
우와 흰긴 수염 고래. 으악 피해요 피해!
사실 육지는 섬이 아니라 커다란 고래의 등이었던 거야.
아이고 이런.
그래가지고 피가 났군요. 불쌍한 고래.
와 매달려 있네 사람들이.
신드바드와 선원들은 사납게 요동치는 고래를 피하려 했지만 대부분 바다에 빠져 죽고 말았어.
다 죽어버렸어.
하지만 신드바드는 다행히 작은 통을 붙잡아 가까스로 목숨을
얘가 신드바드군요.
이게 신드바드인가 봐요. 작은 통. 어, 이 사람도 살았겠는데?
자, 넥스트 체인지. 웬 매냐?
바다에 동동 떠다니던 신드바드는 파도에 밀려 육지에 닿았어.
오, 드디어.
그리고 그곳에서 엄청나게 크고 둥근 알을 발견했지.
엄청 큰데요?
와.
이거 뭐야? 바위야,
공룡알,
태어나서 한
절벽.
공룡알.
번도 본 적이 없는 알이었어. 그때 갑자기 커다란 새가 하늘을 가리며 안 보여. <laughs> 나타났어. 코끼리도 삼킨다는 전설의 새 로크였어.
로크?
로크!
살짝 피닉스 닮았, 음, 불사조.
피닉스네, 진짜. 불사조.
불사조.
넥스트 페이지.
주작인가, 주작?
신드바드는 깜짝 놀라 얼른 알 밑에 숨었어. 그리고 밤이 되자 살짝 로크의 다리에 터번으로 몸을 칭칭 묶었지.
우와. 새가 엄청 크네.
벌써 다 읽었나요?
와. <laughs> 여기를 탈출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 이걸 안 읽었.
와, 매, 매의 다리에 묶였군요.
우와.
아침이 되자 로크는 바다의 안개를 뚫고 아주 깊은 계곡에 내려앉아 커다란 뱀을 잡았어.
여기 그 뱀이 있습니다.
아! 그 사이 신드바드는 재빨리 터번을 풀고 바위 틈에 몸을 숨겼지.
휴, 다행이다. 근데 이제 여기를 어떻게 빠져나가지?
신드바드는 요리조리 계곡을 살폈어.
여기 있네요, 신드바드. 신발이 특이하네.
아! 발이 되게.
이건 뭐야?
그때 계곡 곳곳에 흩어져 있는 다이아몬드를 발견했어.
응?
어?
저걸 가지고 나가면 부자가 될 거야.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커다란 고깃덩이가 툭 떨어졌어.
이건가 봐요.
신드바드는 전에 들었던 여행자들의 이야기가 생각났지.
그 계곡은 사람이 들어갈 수 없어요. 다이아몬드를 얻으려면 고깃덩이를 던져 박히게 합니다.
응?
아, 고기 덩어리에 다이아몬드가 박히게 하나 봐요. 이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어? 그리고 먹이를 찾는 새들이 고깃덩이를 잡고 날아오르면 시끄러운 소리를 내서 놀래킨 다음 고기를 놓치게 하지요. 그러면 고기에 박힌 다이아몬드를 가질 수 있어요.
오.
아, 똑똑하네. <laughs>
신드바드는 누워있어.
신드바드는 다이아몬드를 주머니에 넣고 터번으로 가장 큰 고깃덩이에 몸을 꽁꽁 묶었어.
우와, 크다.
그리고 로크가 다시 올 때까지 숨죽여 기다렸어.
기다렸군.
근데 로크들이 이상한 게 뭐 여기서 안 먹고 가가지고 먹는 거죠?
음.
넥스트 페이지.
이상한 걸.
한참 뒤 다시 로크가 날아오는 것이 보였어. 로크는 신드바드가 묶여 있는 큰 고깃덩이를 휙 낚아채더니 다시 하늘로 올라 계곡을 거슬렀지.
둥지로 가지고 가는
하지만 이대로 로크의 둥, 둥지까지 가면 어떻게 될지 몰랐어. 그 전에 어떻게든 육지를 찾아 내려가야 했지. 음.
신드바드는 대단하군.
그때 어디선가 층강층강 시끄러운 소리가 났어.
응? 층강층강.
그러자 로크가 고깃덩이와 함께 신드바드를 떨어뜨리고 말았어.
<laughs> 이렇게 나무에 걸렸네요.
주렁주렁.
사람들은 하늘에서 떨어진 신드바드를 보고 깜짝 놀랐어.
저는 신드바드라고 합니다. 고향까지 배로 태워다 주시면 다이아몬드를 몇 개를 드릴게요.
싫어요. 그냥 다이아몬드 주세요. 라고도 할 수 있었는데 데려다 줬나 보네.
사람들 착하네.
사람들은 흔쾌히 신드바드를 고향까지 데려다 주었어.
하긴 다이아몬드가 얼마나 비싼데.
착한 사람을 만나 다행이구나.
고향 바그다드로 돌아온 신드바드는 다이아몬드 덕분에 엄청난 부자가 되었어. 화려한 집을 짓고 많은 하인을 거느리게 되었지. 하지만 신드바드는 작은 배 한 척을 만들어 다시 모험을 떠났어.
작은 배.
용감하고 지혜로운 신드바드에게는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까?
이렇게 이렇게 큰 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모험을 떠났어 이 작은 배로.
신드바드.
왜 굳이 작은 배로 떠났지?
아유, 그지. 큰, 그러니까 큰 배로 떠나야지 왜 작은 배로 떠났을까?
하인을 데리고 가지. 짜릿함을 즐기고 싶나봐요.
어쨌든 신드바드는 신드바드는 역시 특이하군요.
그러다가 죽는 건데.
오늘
어, 아라비안 나이트에 대해서 나오네요.
양주에 있는 송추계곡에서 신드바드의 모험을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올챙이도 많이 잡았죠.
오늘 아리나 씨도 와서 같이 읽어주었, 읽어보았습니다. 아리나 씨에게 박수를 보내주세요.
오. 와, 박수 제가 보냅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유바.